일상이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법륜 스님의 행복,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뭐 종교적 선입견 이런 거 가질 필요 없이 일반적인 교양서로 누구나 읽어볼 만한 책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책을 읽으면서 이 책은 반복해서 읽어야지, 또 읽어야지 이런 생각이 드는 책을 아주 가끔씩 만나는데 이 책이 바로 그런 책인 것 같아요. 처음 읽었을 때도 강렬한 인사이트 몇 개를 얻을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 반복해서 두 번 읽었는데 두 번째 읽었을 때도 또 숨어있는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시간 될 때마다 주기적으로 읽어봐야지 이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뭐 행복이라든가 인생에 대한 관점, 인생관, 그리고 이 괴로운 마음을 어떻게 다스릴 것인가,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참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책이 되지 않을까. 오늘은 그 중에서 뭐 간단하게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의 이치인데, 이 내용은 저희 채널에서 자주 반복해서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다른 관점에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책 속의 내용인데, 그러니까 일이라는 거는 내가 하지만, 자, 일이 이루어지는 거는 내가 의도한 대로 다 이루어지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 상황과도 맞아 떨어져야 된다는 거죠. 이거를 우리는 이제 상황의 힘이라고 해서 이퀄 운이라는 개념으로 살펴봤죠. 그러니까 어떤 좋은 결과를 얻게 된다. 이거는 나의 노력, 나의 분투의 결과다. 오직 이렇게 해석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왜냐? 누구나 다 노력하고 누구나 다 분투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 일부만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 거예요. 무엇이 플러스 될 때, 자, 상황의 힘이라는 이 운이 플러스 될 때, 그러니까 운이라는 게 노력을 안 하고 그냥 거저 얻어지는 게 아니라 노력이나 분투와 이제 플러스 될 때 좋은 결과를 얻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황의 힘이라는 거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아웃라이어라는 책에서 많은 걸 살펴봤는데, 마태복음 효과, 그러니까 가진 자는 더 많이 가질 것이요 없는 자는 가진 것조차 뺏기리라. 그러니까 초기 기회를 가졌을 때 그것이 누적돼서 이득 효과를 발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를 한다.
그러니까 초기에 운 좋게 어떤 성과를 얻게 됐어요. 그러면 그것이 시드머니가 돼서 누적 이득 효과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역량이나 똑같은 노력을 하는데도 초기 기회를 얻지 못해서 막 자신감도 상실하게 되고 막 두려워지는 것이고, 그러니까 제대로 행동하지 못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상황의 힘, 그러니까 세상 많은 부분에 적용해 볼 수 있는 그런 개념이 되는 것이고, 또 중요한 상황의 힘이 뭐가 있죠? 자, 특별한 기회, 타이밍이 있죠. 그 시점이 이제 맞아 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아웃라이어라는 책에서는 자, 컴퓨터가 상용화되는 그 시점에 있어서 미국의 컴퓨터 백만 장자들, 빌 게이츠라든가 뭐 스티브 잡스, 모든 이들이 어떻습니까? 태어난 해가 오십삼 년에서 오십오 년, 오십육 년 그 시점에 다 몰려 있는 거예요. 그걸 온전히 개인의 노력, 분투라고 할 수 없죠. 역사 속의 타이밍, 천팔백 년대 중반에 미국의 억만장자들이 나오게 되죠. 막 철도가 깔리게 되고, 철도왕, 철강왕, 그리고 석유왕, 또 다양한 공업 생산이 발전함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성공하게 된 그런 것들도 타이밍이라고 할 수 있죠. 인류 역사상 그렇게 많은 억만장자들이 그 시점에 한 이십 년, 삼십 년 안에 몰려 있다는 것, 그런 것들을 온전히 개인의 노력, 분투라고 할 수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일의 이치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치를 알면 원하는 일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크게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남이, 어, 세속적으로, 물질적으로 더 가졌다고 해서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내가 덜 가졌다고 하더라도 괴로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잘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겸손해야죠. 그거는 나의 노력도 있지만 상황의 힘이 나에게 준 행운이니까 겸손하고 자랑해서는 안 되겠죠. 자랑은 타인의 삶을 또 파괴시키는 그런 바이러스 같은 행동이잖아요. 그리고 남이 잘 됐다 하더라도 그걸로 뭐 괴로워할 필요가 없는 거죠. 아, 저 사람에게 좋은 행운, 상황의 힘이 갔구나. 뭐 그러면 그것대로 축하해 줄 일이고, 이러한 일의 이치에 대해서 우리가 깨달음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다시 한번 살펴봤습니다. 두 번째는 인생에는 정답이 없다. 이 내용 자체는 우리가 살면서 자주 들어요. 하지만 이게 정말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 그거를 깊이 생각하는 경우는 드문 것 같아요. 하지만 아주 깊이 사색하고 깨달아야 될 명제가 바로 인생에는 정답이 없다, 이 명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정답이 있다면 과연 무엇이 정답일까? 뭐 이십 대에 졸업해서 뭐 공무원을 하는 게 정답인가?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인생이라는 게. 뭐 예술가로 성공해야 된다, 그것이 최고다, 뭐 그런 것도 아닌 것이고, 그러니까 삶은 어떤 것이 좋다, 나쁘다, 이렇게 잘라서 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직 삶에는 선택과 그것에 따른 책임만이 있을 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자기만의 삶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자, 우리가 살면서 늘 선택을 하잖아요.
가장 큰 선택이라는 건 사실 이제 일과 사람에 대한 선택이 되겠죠. 내가 직업을 어떤 분야로 선택을 한다, 어떤 기업을 선택을 한다, 또는 사람을 누구와 만나서 뭐 결혼을 한다, 뭐 이런 것들이 가장 무거운 이제 선택이 되는 것인데, 그 선택을 하고 그것에 따른 책임은 내가 갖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괴로운 이유는 선택만 하고 그것에 따라서 좋은 과실만 얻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런데 좋은 과실만 얻을 수가 없죠. 인생이라는 게 나쁜 결과도 얻-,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럴 때는 탓을 하게 되는 거죠. 아, 이거 운명, 저주받은 운명이야. 막 운명 탓을 한다거나, 조상 탓을 한다거나, 부모 탓을 한다거나, 부모로부터 서포트를 못 받아서 내가 이 꼴이 됐어. 그리고 남 탓을 한다거나, 그때 누가 나에게 그런 어드바이스를 해서 내가 그런 선택을 한 거지, 저놈 때문이야. 또는 함께하는 동업자라든가 배우자, 아내, 남편 막 탓을 한다거나, 어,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괴로운 것이 아닐까. 어, 선택을 하면 그것에 따른 결과는 기꺼이 받아들여야 하는 거예요. 방법이 없잖아요. 내가 한 선택이고 내가 한 선택의 결과는 내가 받아들여야죠. 자, 이것을 깨닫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도 괴로워하거나 원망할 일이 없다. 괴로움도 중요하지만 원망도 중요하죠. 우리가 삶의 아주 소중한 시간들을 이 원망하느라고 허비하는 경우 굉장히 많잖아요. 자, 우리에겐 선택과 그것에 따른 책임, 그러니까 뭡니까? 서사적 유희. 요 바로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일종의 나만의 이제 스토리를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플롯, 그것만이 있을 뿐이라는 거야. 일종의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는 게 서사적 유희가 되는 것이죠. 삶이라는 게 이제 고난과 역경, 그 정도, 강도가 어떻게 됐던 간에 우리는 그걸 고난과 역경으로 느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도전을 하게 됩니다. 도전이 선택이 되는 것이죠. 어떠한 방향성을 갖고 도전을 하느냐, 그것에 따른 결과를 얻는 거예요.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고 나쁜 결과를 얻을 수 있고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고, 자, 반성. 나쁜 결과였다면 왜 그런 결과가 나왔을까 반성을 해보고, 좋은 결과가 나왔다 하더라도 그 과정에 문제는 없었는가 반성을 해보고, 그로 인해 삶에 대한 통찰을 얻게 되는 것이죠. 더 성장을 해나가는 것이죠. 이런 과정이 반복됨으로써 우리는 더 나은 인간, 또 우리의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가는 것, 그게 이제 서사적 유희가 되는 것이고, 그 과정에 있어서 어떠한 선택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뭐 그 자체로 좋다, 나쁘다, 아, 그렇게 말할 수는 없다는 거죠. 인생은 정해진 정답이 없다는 거예요. 그 어디에도 없는, 자, 나만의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는 그 과정, 그 속에서 서사적 유희, 서사적 행복을 우리가 얻을 수 있어야 한다. 이런 깨달음을 얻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허위의식의 감옥에서 벗어나야 한다, 이런 개념이 되는데, 그러니까 존재라는 게 본래 우열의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열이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의미는 우리의 의식이 만들어낸 산물일 뿐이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나에 대해서 어떤 관념, 그리고 타인에 대해서도 어떤 관념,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이런 의식을 설정을 해놓고 거기에 못 미치면 마구 괴로워하죠. 나는 이런 존재가 되어야 되는데, 그리고 너도 이런 존재가 되어야 돼. 내 아들, 내 딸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근데 자기가 못 되면 괴로워하고, 또 여기가 못 되면 괴로워하면서 비난하고, 그러니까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동아줄로 꽁꽁 묶고 사는 것, 자신이 동아줄로 묶어놓고 그걸로 막 괴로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한 지나친 기대를 버리고, 다른 사람에 대한 지나친 기대도 버리고, 있는 그대로 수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제가 이 책을 첫 번째로 읽었을 때 가장 크게 다가왔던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살다가 뭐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잖아요. 나는 이래야 되는데, 어, 내 지금 현실이 지금 이러고 있어. 이 문제가 있는데 괴로운 거죠. 이렇게 이래야 되는데 지금 이러고 있으니까. 근데 내가 이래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 나에 대해서 너무 과한 관념, 그런 의식을 스스로 만들어 놓고 괴로워하고 있다는 거죠. 거기에서 벗어나는 것, 그걸 놓아버리는 것. 그러니까 이게 뭐 내가 노력을 하지 않고 분투하지 않고 이런 개념이 절대 아니에요. 그건 그거대로 가는 것이고, 하지만 너무 과도한 설정을 했다는 것, 그것이 내 몸을 묶고 있는 동아줄이 된다는 거죠. 그거를 좀 풀어낼 수 있었던 계기가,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만물은 있는 그대로 다 소중하다는 거예요. 다람쥐가 됐던, 길가에 뭐 풀이 됐던, 사실 우주적 관점에서도 우리 인간 존재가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우주의 중심에 위치해 있는 것도 아니고, 태양이라는 이런 스타, 거기에 변두리 플래닛, 행성에 <laughs> 살고 있는 존재일 뿐이고, 또 다람쥐건 풀이건 인간이건 자 원자로 이루어진 덩어리라는 거, 뭐 차이가 없잖아요. 인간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진화가 돼서 오만 복잡한 막 의식을 갖게 되고 뭐 이런 차이가 있을 뿐이죠. 그래서 만물은 있는 그대로 다 소중하다. 다만 특별한 존재의 우열은 없다. 다른 미물과도 그렇지만 인간 자체 내에도 그런 건 없다. 이걸 깨쳐야 한다는 거죠. 이걸 깨치면 남이 나를 어떻게 보든 신경 안 쓰고 편안히 살 수 있고 남의 인생에도 간섭하지 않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남의 인생에 간섭한다. 이 법륜 스님의 즉문즉설 보다 보면 아들러 심리학의 내용과 일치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과제 분리.
타인의 과제에 관여하지 말라는 거죠. 이런 얘기가 굉장히 이제 반복되고 있는데, 바로 그게 남의 인생에도 간섭하지 말라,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 좋은 인사이트가 많은데 첫 번째 읽었을 때 메모해놨던 세 가지 정도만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